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누구보다 테슬라를 사랑하고 <laughs> 누구보다 테슬라를 누구보다 사랑한다는 얘기는 살짝 뻥이고요. 누구보다 잘 타고 있습니다. 모델 3 퍼포먼스도 잘 타고 있고 모델 S도 잘 타고 있고, 문제가 그동안 굉장히 많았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모델 S 플레드에 관련된 썰인데, 저는 사실 모델 3 퍼포먼스를 타고 다니면서도 혹은 모델 S 그 엄청난 제로백을 갖고 있는 그 육중한 몸에 전기차를 타고 있으면서도 사실 그렇게 빨리 달리는 편이 아니에요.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저는 할아버지 운전을 굉장히 좋아하는, 그냥 느긋하게 차량을 타고 돌아다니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그냥 아저씨일 뿐입니다. 차량에 대해서는 움직임이 스펙트럼이 넓다 그래야 되나? 정말 정말 빨리 달릴 때는 또 좀 정신없이 달릴 때도 있고, 그리고 트랙 주행도 굉장히 좋아하기는 하지만 트랙 주행은 정말 마음을 먹고 가서 약간 청소한다는 느낌 받은 그 느낌 아십니까? 나 오늘은 좀 청소를 해야겠어 라는 느낌이 들 때 왜 청소를 하고, 평소에는 엄청 지저분하게 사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약간 그런 건데, 저는 몸이 뭔가 반응하는 느낌이 아니면 빨리 달리지 않아요. 필요에 의해서만 빨리 달리는 스타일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약간 모델 S 플레드 같은 느낌은 약간 힘숨찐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힘숨찐 뭔지 아시죠? 힘을 숨기고 있는 찐따 같은. 그러니까 이게 테슬라가 찐따라는 얘기도 아니고 힘숨찐이 요즘 말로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천천히 달리면 또 한없이 천천히 달릴 수 있고 굉장히 젠틀하게 운전할 수 있거든요. 지금 제가 모델 3 퍼포먼스를 타고 있지만 이 모델 3 퍼포먼스 또한 제로백 3.2초, 만만치 않은 제로백입니다. 물론 우리나라에서 아주 좋은 공도에서 달렸을 때 제가 3.4초의 가장 최고 기록을 내고 있지만 실제로는 3.2초를 찍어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뭔가 세팅을 달리 해야겠죠. 어쨌든 요즘 제로백 너무 인플레이션이 있다 보니까 제로백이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지지만 3.4초, 3.2초 이 정도면요 미친 수준의 <laughs> 제로백이라고 해도 되거든요. 911 터보 S나 뭐 타이칸 터보 S 이런 애들이 제로백 2.3초, 2.5초 이 정도 나오고, RS e-tron GT 같은 경우가 이제 3.3초, 얘는 아마 좀 더 빨리 나올 거예요. 아마 걔네들은 내연기관 만들던 아이들이라서 꼭 3.3초라고 발표를 해놓으면은 꼭 3초대 나오고 막 이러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그게 뭐 중요한 게 아니고 오늘의 주제 모델 S 플레드 드디어 나왔습니다. 나온 거는 좀 충격적이었어요. 뭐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해석도 올려주셨고 내용도 알고 계시지만, 제가 이제 가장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로백 1.99 이런 것보다는요, 실내 인테리어와 실내를 정말 이게 미래차로 아예 변모를 시켰더라고요. 사실 모델 S 같은 경우에는 가장 옛날부터 세로의 17인치의 모니터를 세로로 딱 운전자를 향하게 약간 이렇게 틸팅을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이 부분 때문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열광을 했었고, 그 큰 스크린 안에 들어가 있는 많은 부분들을 만들 수 있는, 그리고 UI도 변경하고 몇 회에 걸쳐 가지고 전체적인 디자인을 현재 상황으로 맞춰서 변형을 했단 말이에요. OTA를 통해서. 그런데 지금 최근에 플레드 S, 모델 S 플레드를 발표한 직후에 17인치 가로형 디스플레이가 들어가고 디지털 클러스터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그 안에서 이제 정말 아이패드를 움직이는 것처럼 내가 뭔가 움직이는 부분들, 정말 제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부분에 갖다 끼워 맞출 수 있는 윈도우 형식의 그 floating window 형식의 UI를 만들었더라고요. 물론 이게 이제 운전자들에게 운전을 하는 데 있어서 좋은 거냐 안 좋은 것이냐는 알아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그 부분 때문에 뭐 불편할 수도 있고 뭐 아니면 위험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 기능을 구현을 해냈고, 실제로 그 영상을 보니까 아마 실기 영상인 것 같은데 굉장히 부드럽더라고요. 지금 모델 3도 이렇게 움직여 보면은 그렇게 느린 편이 아닌데 모델 3보다 훨씬 빠르고 훨씬 부드럽고 인테리어가 굉장히 정말 미래지향적으로 만들어 놨더라고요. 거기다가 앞좌석과 뒷좌석에 모두 디스플레이를 넣어놔서 뒷좌석 승객들도 앞좌석에 있는 디스플레이를 굳이 앞좌석 이렇게 얼굴을 내밀어서 보는 게 아니라 뒷좌석에 있는 디스플레이로도 충분히 가능하고, 그 뒷좌석 디스플레이로 공조장치까지 컨트롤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넣어놨고, 참 많은 부분에서 바뀐 것 같아요. 그리고 920W인가 900 거의 1000W에 가까운 엄청난 스피커의 파워, 와, 거의 1kW의 그 스피커 파워를 자랑하는 엄청난 음질, 엄청난 음질일지는 잘 모르겠지만 엄청난 파워의 사운드를 일단 기본적으로 보유하고 있고요. 야, 이거는요, 봤을 때는 1000W짜리의 그 기본 트위터 뭐 한 10개 가까이, 10개가 넘을 수도 있고 그 정도 되는 스피커가 이거 알갈이 제대로 하면 거의 오케스트라 수준으로 들을 수 있겠구나. 진짜 옛날 그 진공관 느낌으로 엄청난 느낌으로 음악 감상, 영화 감상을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가운데 딱 박혀있는 그 17인치 디스플레이도 작아 보이지만 지금 모델 3도에 들어가 있는 15인치 디스플레이도 이게 작지 않거든요. 굉장히 큰 느낌인데 이게 17인치야? 거기다 이게 틸팅도 돼. 틸팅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이번 영상에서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서 저는 인테리어에 대한 부분이 사실 가장 인상적이었어요. 그 어떤 차량의 동력 성능적 부분이라든지 내외관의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보다 인테리어의 디자인의 변화의 혁신, 그리고 yoke steering wheel에 들어가 있는 버튼식 깜빡이라든지, 보니까 auto shift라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전진할까 후진할까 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자동으로 이렇게 indicating을 해주고, 그것을 체크를 해가지고 누르면 그 터치를 하면 이제 기아 변속이 바뀌고 뭐 그런 부분들이 이제 보여지는 게 굉장히 혁신적이긴 하다.
일단 정말 차 안에 거의 물리적 버튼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저는 일단 혁신적이다, 좋다가 아니에요, 혁신적이다라고 느꼈고, 그거는 얼마나 유저들이 UX적으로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는지, 익숙해지는지 그 부분은 일단 출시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개인적인 느낌은 전 터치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전 물리적인 버튼이 있는 걸 훨씬 좋아하고, 특히나 운전을 하는 입장에서 물리적인 버튼, 그 딸깍딸깍거리는 그 느낌을 훨씬 좋아하고 안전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모델 3에 있는 두 개의 steering wheel 옆에 있는 레버보다 모델 S에 있는 레버가 되게 많은 그 느낌을 훨씬 좋아하거든요. 오토파일럿 레버 따로 있고, 기어 변속 레버 따로 있고, 깜빡이 버튼 레버 따로 있고, 그렇게 레버가 따로 있는 상황에 steering wheel에 telescopic까지 나와 있는 버튼까지 총 4개의 물리적 레버가 있는 모델 S를 훨씬 좋아하고 선호한단 말이에요. 그거는 이제 뭐 개인의 차이고, 뭐 그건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거는 그렇다 치지만, 어쨌든 모델 S 플레드에서 보여줬던 그 yoke steering wheel의 좀 신기한 부분들은 재미는 있었어요. 저는 선호는 하지 않아요. 저는 그렇게 원하는 부분이 아니고 저는 안 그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기본적인 느낌이기 때문에, 이게 왜 페라리 steering wheel 보면요, steering wheel 안에 모든 기능을 다 때려 넣어놨잖아요. 깜빡이부터 시작해서 경적부터 시작해갖고 진짜 많은 부분들을 다 steering wheel에 집어넣어 놓은 건, 그것도 다 물리 버튼으로 집어넣어 놓은 건 빠른 속도로 운전을 하고 페라리의 그 엄청난 주행 질감을 느끼면서도 운전 steering wheel에서 손을 떼지 말라라고 하는 페라리의 약간 driving 철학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건데, 제가 봤을 때는 yoke steering wheel 자체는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F1 steering wheel 보면 정말 그 안에 모든 게 요렇게 딱 잡는 거 안에 모든 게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steering wheel의 기어비도 딱딱 요만큼만 움직이면 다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 놨잖아요. 근데 이번 yoke steering wheel은 좀 약간 겉멋이 들어있는 느낌. 그래서 저는 딱 모델 3나 모델 Y에 들어가 있는 이 조그만한 이 림에 요 정도 직경 사이즈에 적당한 좀 레버나 물리적인 버튼들은 좀 들어가 있으면 참 좋았겠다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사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호불호의 영역인 것 같고, 저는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지만 어쨌든 그런 혁신적인 방법이 나왔기 때문에 그 부분은 또 한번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나와주면은 재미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나왔을 때 와, 이거 진짜 쓰기 편한데? 굉장히 재밌겠는데? 이건 나도 한번 써보고 싶다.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시승을 해봤을 때 아, 전혀 쓰는데 문제 없구나. 역시 테슬라는 여러 인체공학적인 부분에서 신경을 많이 쓰면서 만들었구나 라고 느껴질지, 아니면은 아, yoke steering wheel은 조금 앞으로 나아갈 지향점을 미리 답습하는 느낌 때문에 겉멋을 부린 느낌이구나 라고 제가 판단을 하게 될지는 그건 추후에 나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인테리어에 대한 부분은 이렇고요.
자, 익스테리어에 대한 부분은 그냥 말씀드릴 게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공기 저항 계수는 좀 낮췄더라고요. 그게 왜 그러냐면 모델 S 같은 경우에는 약간 오리주둥이처럼 앞에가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근데 이번 모델 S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완전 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발생하는 공기 와류가 없을 것이고, 뒤쪽도 보면은 약간 모델 S나 모델 X들이 다 그런데 스포일러처럼 이렇게 뒷부분 꼬관양지 부분이 이렇게 스포일러처럼 올라가 있거든요. 그쪽에서도 와류를 또 없애가지고 뒤에서 차량을 좀 힘들게 나아가게 만드는 부분들을 많이 상쇄를 했을 것이고, 그리고 공기 저항 계수가 지금 양산차 중에서는 거의 최저 수준이에요. 완전히 최저는 EQS고요. 0.2 0.2CD 보다는 조금 아주 조금 높은 0.208CD더라고요. 아, 이 정도 공기저항 계수면 뭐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모델 S가 그걸 일단 해냈고요. 모델 S 플레드가 그걸 해냈고, 그리고 이제 동력 성능이 tri-motor의 앞쪽에 이제 일반 그냥 모터가 들어갔는데 모터 안쪽을 전부 카본으로 만들어, 탄소로 만들었다고 그러더라고요. 돌아가는 것에 이제 저항을 굉장히 줄였을 거고, 돌아가는 부분에 있어서 저항을 줄였으니까 더 빨리 회전할 수 있겠죠. 그거를 또 일체형 섀시 부분으로 집어넣어 가지고 안타깝게 4680 배터리가 들어가지 않고 18650 배터리로 전부 다 이제 합쳐갖고 넣어놓은 그런 부분으로서 플레드를 완성을 시킨 부분에는 아마 원가 절감에 대한 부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만들어 놓은 18650 배터리 팩에 대한 그것을 그대로 적용시키지 않고 뭐 2170이나 혹은 4680 새로 신공정으로 들어가는 아이로 넣어놨다면 아마 제 생각에는 1억 6천이나 1억 5천 정도로 플레드를 만들어 놓지 못했을지도 몰라요. 그거는 이제 뇌피셜이니까 그냥 그렇게만 뭐 두시면 좋을 것 같고, 동력 성능이 피크 마력이 1000마력이에요. 1000마력? 야, 1000마력? 제가 700마력까지는 몰아봤거든요. 680마력, 700마력까지는 몰아봤는데, 와, 1000마력은 도대체 어떤 느낌일지 감도 안 와요. 근데 그 모델 S 퍼포먼스 모델을 제가 타봤을 때 제로백을 딱 땡기고, 아, 이거 이러다 죽겠구나, 공황장애가 확 왔는데, 그거보다도 아마 제가 봤을 때는 한 3초 정도 앞당겨졌다고 알고 있거든요. 제로백이 0.3초가 앞당겨진 건 엄청난 거거든요. 그것도 10초에서 10.3초랑 2.3초에서 1.9초랑은 정말 차원이 다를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제로백 2.1초 정도로 구현했으니까 아마 양산형 모델의 세팅을 그렇게 하지 않은 모델 S 플레드는 예측하기로는 한 2.2초에서 2.3초 정도의 제로백을 아마 보여주고 있을 겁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제로백일 거예요. 제가 3초, 2.9초에서 3초 정도의 제로백을 경험해보고 공황장애가 왔으니까 아마 모델 S 플레드의 퍼포먼스 버전으로 그렇게 땡겼을 때 그 가속력을 느끼게 되면 굉장히 머리가 짜릿할 겁니다. 아려올 겁니다. 동력 성능에 대해서는 이제 말할 필요도 없고, 이제 그 직선 동력 세팅의 문제가 아닌 서스펜션의 세팅, 그리고 그 무거운 차체를 어떻게 잡아 돌릴 수 있게 만드는 주행 한계성을 어떻게 세팅했느냐, 한마디로 얘기해서 현가 장치를 어떻게 만들었는지가 좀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많이 어필을 하진 않던데, 이번에 테슬라 모델 S 플레드를 테스트하는 그 테스트 트랙이 잠깐 공개가 됐어요. 약간 뱅크각이 있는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돌아서 유턴을 해서 올 수 있는 그 트랙에서 일론 머스크가 제로백 딱 당긴 다음에 한 바퀴 돌아서 딱 무대 위로 올라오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아마 테스트 드라이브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뱅크각까지 만들어 놓은 그런 테스트 장소를 만들어 놓은 거 보면 이제 본격적으로 얘네들도 이제 코너링 같은 거나 서스펜션 세팅에 관련돼서는 좀 이렇게 니즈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점점 발전해 나가겠죠. 그게 과연 이번 모델 S 플레드에서는 어떤 느낌으로 서스펜션 조율을 했을까? 그리고 정말 스포츠 세팅을 또 그대로 갖고 가고 운전 승차감을 다 버렸는지, 아니면 승차감 이번에 지금 레이븐에서 할 수 있는 오토 승차감 스포츠 세팅 뭐 이런 식으로 적어도 세네 단계의 승차감 세팅을 댐핑 컨트롤을 가변으로 만들어 놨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와봐서 직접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느낄 수 있는 부분일 것 같습니다. 이게 생각보다요, 모델 S든 모델 3 퍼포먼스든 제로백을 땡겨가지고 느끼는 이 짜릿함은요, 사실 몇 번 안 해요. 이제 훨씬 더 많은 시간을 다니는 건 편안함과 할아버지 운전에 기인한 오랜 시간 동안 운전을 할 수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 승차 차량을 구입하냐 마느냐에 대한 내용으로 또 결정이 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제로백이 또 너무 빠르다고 막 사람들이 혹해갖고 샀다가 나중에 아이고 승차감이 너무 안 좋네 이렇게 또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제로백은 아니죠. 0에서 60마일까지 1.99초, 그리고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한 2.2초에서 2.3초 정도 될 것 같은데, 야, 이건 정말 압도를 하다 못해 이 정도의 퍼포먼스를 내려면 뭐 사람들 괜히 되게 많이 얘기하잖아요. 부가티 슈퍼스포츠보다도 빠른 제로백을 갖고 있으니까 그 정도가 되려면 일단 제로백만 그렇게 느끼려고 그래도 일단 30억이 넘어가는 말도 안 되는 금액을 지불해야 그 정도를 느낄 수 있는데, 모델 S 플레드 같은 경우에 1억 5천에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그것을 이제 제공받을 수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유저분들이 아마 압도당하실 것 같아요. 저도 가장 고민인 부분 중에 하나가 이거 EQS를 계속 갖고 가느냐 모델 S 플레드로 가느냐, 이 부분이 가장 지금 고민일 것 같은데, 아마 제 생각에는 EQS를 계속 가고, 아마 EQS는 제가 결국은 제로백 때문에 차량을 구입하는 게 아닌 결국은 온 가족들이 편안하고 좀 럭셔리하게 움직일 수 있는 승차감 쪽에 몰빵을 한 EQS 쪽에 조금 더 마음이 갈 것 같아요. 그래서 모델 S 플레드는 제가 봤을 때 4680 뚱캔에 적용된 카본 섀시 플랫폼이 적용된다고 나중에 뭐 그런 얘기들이 있는데, 그런 일체형 섀시 플랫폼이 들어간 4680 뚱캔 모델 S 플레드나 모델 X 플레드가 나오면 때쯤 아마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지 않을까, 테슬라는 아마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요, 모델 S 플레드에 대한 썰을 뭐 궁극적으로 풀 때 성능적인 부분들이라든지 퍼포먼스와 제로백 성능에 대해서 때문에 모델 S 플레드를 구입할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제가 느껴봤잖아요. 이렇게 빠른 제로백을 갖고 있는 차량을 타고 다니면서도 이렇게 느긋하게 자꾸 운전을 하고 있는 거 보니까 나는 결국 느긋하게 운전하는 것에 좀 더 포커싱이 되는 어쩔 수 없는 편안한 스타일의 운전 주행감을 좋아하나 보다. 근데 그 와중에 쫀쫀함을 더 좋아하는, 그래서 이제 BMW 7 시리즈나 S클래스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스포트 플러스 세팅에 기인해가지고 댐핑이 조여진 그런 차량들을 훨씬 더 좋아하는 거고, 포르쉐 빠기도 하니까. 그래서 아마 저는 조금 더 지켜보자라는 의미고요. 하지만 모델 S 플레드가 뭐 그냥 그저 그런 차냐? 절대 no죠. 저는 일단 그 나오는 것만으로도 지금 완전 막 가슴이 심장이 뛰니까, 겨우 AP를 아톰 프로세서를 갖고 지금 MCU2를 이렇게 건드는 것도 빠릿빠릿해서 굉장히 좋은데, 이거 만약에 메인 프로세서 들어가는 뭐 4나노 공정, 뭐 3나노 공정급의 뭐 PS5급의 무슨 뭐 하드웨어 기능을 탑재했다고 하잖아요. 그게 일론은 항상 이렇게 말을 하는 것과 실제 나오는 그것이 약간의 괴리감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얘기를 해야겠지만, 어쨌든 시연을 하는 부분은 이제 사이버펑크 2077이 아주 부드럽게 돌아가더라고요. 제가 해상도는 잘 못 봤는데 그 정도면 일단 최소한 RTX 3070에서 3080 사이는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아주 저는 기본적인 하드웨어 성능, 소프트웨어적인 성능, OTA, 그에 따른 오토파일럿, 기본적인 제로백 성능과 동력 성능, 얼만큼의 코너링을 보여줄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여태까지 나왔던 모든 전기 차량들을 압도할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모델 S 플레드에 대한 기대감은 지금 거의 뭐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빨리 나오기만 해라. 빨리 나오면 빨리 시승하고 싶어 죽겠어요. 빨리 타보고 싶어 죽겠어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모델 S 플레드를 만약에 구입한다라고 하면 yoke steering wheel은 구입할 것 같지는 않고요. 일반 원형 아마 옵션이 나올 건데 그 원형 옵션의 차량을 구입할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아마 이번에는 롱 레인지보다는 플레드 버전을 아마 구입하게 될 것 같아요. 만약에 구입하게 된다고 하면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쉬운 부분 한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번에 모델 S 플레드에 이게 들어갔으면 정말 대박이었을 텐데 라고 생각을 하는 건 rear axle steering이 들어가지 않았다라고 하는 부분. 이게 왜 그러냐면요, 모델 시리즈들을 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유턴을 할 때 우리나라 같이 이 유턴 상황이 많은 이런 조향각이 넓은 차량들을 이렇게 구입하게 되면 유턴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벤츠의 S580을 타보면서 가장 놀랬던 게, 유턴할 때는 타각이 반대로 돌아가가지고 굉장히 그 타각을 이렇게 좁게 하는 그 부분, 그리고 굉장히 고속 영역에서는 같은 방향으로 rear axle steering이 움직이면서 굉장히 빠르고 굉장히 안정된 코너링을 보여주고, 그 crab walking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굉장히 좁은 골목에서 이렇게 슥 옆으로 이렇게 빠져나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rear axle steering이 의외로 그런 동력 성능에서는 많은 부분을 이렇게 신경 쓰지 못했다라는 부분, 그 부분이 굉장히 아쉬웠어요. 그러니까 동력은 끝내주는데 뭔가 잡기술, 자잘한 기술 같은 것들이 안 들어가서 좀 아쉽다라는 부분과, 그리고 또 여전히 있는 이 캘리포니아에서 만들었다 보니까 이 뜨거운 햇빛이 내리쬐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좋았나 보지만, 저는 이 유리 glass roof도 또 좋아하고 그러긴 한데, 좀 이번 현대 차량이라든지 혹은 34 뭐 벤츠 이런 데서 나오는 것처럼 천장을 좀 자동으로 막아줄 수 있는 차양막 같은 옵션 같은 것들, 그러니까 편의적인 부분에서의 옵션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이 좀 추가가 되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고요. 그리고 또 굳이 하나 얘기를 말씀을 드리자면 정말 익스테리어 디자인이 너무 안 바뀌었다. <laughs> 정말 제가 봤을 때 범퍼 하단의 부분과 그 주둥이 있는 코 부분, 자 있는 그 부분이 약간 바뀐 것 빼고는 정말 외관이 아무렇지도 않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정말 바뀐 게. 특히나 제가 가장 아쉬웠던 부분은 테일 램프 쪽에 충전기 주유구 같이 이렇게 문 열리는 곳 있잖아요. 모델 S 문 열리는 그 부분이 굉장히 투박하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미래적인 디자인을 갖고 있는 모델 시리즈들 중에서 유일하게 되게 디자인이 투박하고 별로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떻게든 숨기고 싶다라고 하는 부분이 바로 그 자동으로 열리는 뚜껑 부분인데, 그 부분이 이번에도 테슬라 모델 S 플레드에도 그게 또 적용됐더라고요. 난 그래가지고 그 부분은 조금 마음에 안 들어서 아쉽다. <laughs> 그래요. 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아쉽고, 제가 뭐 지금은 모델 S 플레드에 관련해 가지고는 나중에 조금 더 전문적인 내용들, 뭐 안에 들어가는 능력적인 부분들, 예를 들어 지금 언급되진 않았지만 active noise cancelling에 대한 부분들이라든지, 눈에 보이지는 않게 뿜어져 나오는 공조기에서의 그 바람 방향 앞뒤로 바꿀 수 있는 뭐 그런 부분들, 자동으로 바꿀 수 있게끔 이렇게 AI가 이렇게 제시해주는 뭐 gear selector라든지, 물론 직접 눌러야 기어가 selecting 되긴 하지만 그런 부분들이라든지 그런 자세하고 자잘한 내용들은 다음번에 한번 제가 시간을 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방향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번에 모델 S 플레드는요, 몇 가지 아쉬운 부분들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과 플러스 4680 배터리가 아직 적용되지 않고 섀시 일체형 플랫폼이 적용되지 않았다는 부분, 적용될지 또 안 될지도 몰라요. 그리고 얼마나 그 히트 펌프적인 부분에서 효율을 많이 발생을 해줄지, 보니까 영상으로는 이렇게 효율을 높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들도 제가 researching을 해가지고 계속 한번 모델 S 플레드가 나오기 전까지 계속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게 하겠습니다. 굉장히 <laughs> 굉장히 기대돼요. 완전 난 또 이럴까봐 모델 S 그 플레드의 내용을 일부러 하루 늦게 봤는데, 하루 늦게 보고 완전 지금 막 그것만 기다리게 또 됐어요. 테슬라가 그런 마력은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재미있어요. 근데 확실히 또 고급감이 일반 또 독삼사를 만든, 원래 럭셔리 브랜드, 럭셔리한 그런 차량들을 만들던 그런 차량들과는 또 다른 노선을 또 가고 있는 그런 브랜드라, 이게 점점 점점 나이가 들수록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다른 부분으로 자꾸 고급감을 추구하게 되는 건 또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이 정도로 모델S 플레드에 대한 썰은 한번 풀어봤고요. 또 이 영상을 보시고 재미를 느끼셨다면 또 테슬라에 대한 혹은 전기차에 관련된 여러 가지 내용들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혹시나 또 제 영상을 보시고 테슬라를 구입하신다면 제 테슬라 referral credit을 써서 구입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